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맛있고 건강에도 좋은 귀리가 혈당 조절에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귀리는 식이섬유와 베타글루칸이 풍부하여 다양한 건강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혈당 조절에 큰 도움을 주는 귀리의 효능과 건강하게 섭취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귀리와 혈당 조절의 관계. 귀리는 식이섬유와 베타글루칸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 혈당 조절에 효과적입니다. 이 성분들은 혈당 수치를 안정시키고 당뇨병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1. 식이섬유 함유. 귀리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를 돕고 혈당 수치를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혈당 조절에 매우 유익합니다. 2. 베타글루칸. 귀리에 포함된 베타글루칸은 혈당 흡수를 지연시켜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당뇨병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3. 낮은 혈당 지수. 귀리는 낮은 혈당 지수를 가지고 있어 혈당 수치를 급격히 올리지 않습니다. 이는 혈당 조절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귀리를 건강하게 먹는 방법. 귀리를 섭취할 때는 적절한 양과 방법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1. 하루 적정량 섭취. 하루에 약 한 컵의 귀리를 섭취하는 것이 적당합니다. 과도한 섭취는 칼로리 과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2. 다양한 요리법 활용. 귀리를 아침 식사로 먹거나 스무디, 샐러드, 요리에 활용하여 다양한 요리법으로 즐기세요. 3. 천연 재료와 함께 섭취. 귀리를 섭취할 때는 설탕을 피하고 천연 재료와 함께 먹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혈당 조절 효과를 극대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결론. 귀리는 식이섬유와 베타글루칸 함유로 혈당 조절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적절한 양을 꾸준히 섭취하고 다양한 요리법으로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 혈당을 관리하고 더 나은 삶을 영위하세요. 오늘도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더 유익한 건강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